안녕하십니까. 강남부동산 중개 김종덕입니다. 여기는 강원도 양양입니다. 어, 양양군 강현면 답리라는 곳이고요. 제 뒤로 있는 주택 아, 두 채를 오늘 매물로 소개하고자 합니다. 제 뒤로 보이는 위치가 동쪽인데요. 동쪽으로 어, 바닷가인데 바다 조망의 주택입니다. 그리고 그 제 뒤로 보이는 바다는 낙산 비치, 그 다음에 그 낙산사가 있는 방향입니다. 어, 상세한 내용을 영상을 보면서 어, 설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물은 어, 매물 구분을 일단은 빨간 지붕, 그 다음에 까만 지붕, 그 다음에 이 소나무 있는 곳, 이렇게 세 개로 구분하고, 그 다음에 어, 추가로 도로, 어, 들어오는 진입로, 이렇게 네 개로 구분할 수 있거든요. 우선은 저 앞에 보이는 빨간 지붕과 그 다음에 까만 지붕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빨간 지붕의 집은 매물 일이라고 일단 하고, 강현면 답리 오십일 다시 사 번지입니다. 단독주택이고 대지 이백삼 평에 건평이 한 사십육 평, 매매가 오억인데요. 도로 지분을 포함하면 한 오억 삼천구백만 원 정도 되겠네요. 그 다음에 그 이 빨간 지붕의 장점은 어쨌든 동해 바다와 낙산사 조망 가능한 희소한 어떤 입지이고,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이 층으로 설계됐고 굉장히 견고하고, 아, 단열이 우수하게 그렇게 건축을 했습니다. 일 층에 방 두 개, 욕실 두 개 구성되어 있고, 어, 은퇴 세대라든지 뭐 가족형 주거의 최적이라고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 다음에 외벽 두께가 사십팔에서 한 오십 센티미터로 단열, 방수가 굉장히 우수합니다. 건축 품질도 굉장히 뛰어나고요. 그 다음에 그 도로에 접하고 있어서 차량 진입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용이하고, 어, 정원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들어와 있는 이 주택은 까만 지붕에, 어, 매물, 어, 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두 번째 그 제가, 어, 설명을 해 드릴 어떤 물건인데, 지금 현재 매물 일 빨간 지붕은 안에 들어가 볼 수가 없어 가지고 임대 중입니다. 그러나, 어, 임대 중이어도 그 매매 계약을 하게 되면 바로 입주가 가능할 수 있도록 그렇게 주인장께서 말씀하시네요. 자, 그리고 빨간 지붕과 까만 지붕, 그 다음에 그 소나무 있는 곳 진입로까지 다 합치게 되면 총 금액이 십오억 육천만 원이네요. 가격은 약간은 절충 가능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실질적으로 한꺼번에, 예, 한꺼번에 이렇게 통으로도 사실은 매매가 가능하고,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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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말하면 빨간 지붕, 어, 까만 지붕, 소나무 있는 곳과, 그럼 물론 이제 각 핵 물건마다 도로 지분은 이제 안분해가 나눠 드리는 걸로 해서, 어, 그렇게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매물 이 지금 보고 있는 주택입니다.
어, 매물 그 이, 그러니까 답리 오십일 다시 일 번지고, 어, 종류는 단독주택에 대지는 백십 평 정도밖에 안 되네요. 어, 건평이 오십사 평이고 매매 금액은, 어, 사억 오천, 사억 오천이고 도로 지분이 별도 한, 아, 이천백만 원 정도가 있네요. 어, 구조는 이 층 구조고, 물론 그 빨간 지붕 매물 일과 이가 이제 구조는 비슷합니다. 그리고 실내 면적이 이제 오십사 평이고 가성비가 뛰어난 고급 주택입니다. 안에 내부에 보시다시피 굉장히 고급으로 이렇게 그 마감이 되어 있고, 이 층의 그, 아, 거실이 굉장히 넓죠. 넓게 되어 있고, 조망도 이렇게 보면은 바다 쪽으로 쫙 이 층이 훨씬 더 멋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매물 이 지금 보고 있는 곳에 방 세 개, 욕실 세 개로 구성되어 있고, 실거주도 가능하고 임대도 어떻게 보면 병행해도 되는 그런, 어, 물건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철근 콘크리트에 그 다음에 어쨌든 여기도 굉장히 외벽이 두껍게 되어 있고, 아무래도 외벽이 두껍다 보니까 유지비 같은 경우에 단열성이 탁월하기 때문에 유지비가 굉장히 절약될 것으로, 어, 판단이 됩니다. 어쨌든, 어, 두 매물 다 서울에서 한 두 시간 정도의, 아, 실속형의 바다 조망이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그 일과 이, 그, 그 빨간 지붕과 까만 지붕 두 개 한꺼번에 하게 되면 가격이, 에, 상당히 좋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절충 가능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가격 부분은, 어, 매물 이가 아무래도 매물 일보다는 대지가 좁기 때문에, 에, 매물 이, 지금 현재 보고 있는 부분이 조금 저렴합니다. 그리고 답리 산 삼십육 다시 사 번지는 계획관리지역의 토지가 사백구십오 평입니다. 여기는 오억 구천만 원 정도 되는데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별도로 나중에 조금 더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 매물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핵심 내용만 정리해서, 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왜냐하면 본 매물의 물건이 보면 주택의 두 채와 그 다음에 토지 한 필지 있고 들어가는 진입로 또 별도 필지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매물을 한꺼번에 설명하다 보면 헷갈릴 수 있고 좀 이해하는데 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핵심 내용만 정리해서 말씀드리고, 그 다음은 상세한 내용은 개인적으로 전화를 주시면 상세한 내용을 제가 전체 필지 또는, 또는 건물의 구조 뭐 등등 면적 이런 상세한 내용을 어, 보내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예, 보시다시피 서울에서 약 한 두 시간 정도이고요. 아, 동해, 동해 바닷가 낙산비치 조망, 아, 힐링하우스라고 제가 제목을, 어, 달았는데요. 일단은 그 영상을 보시다시피, 에, 굉장히 뷰가 좋습니다. 그리고 토지도 굉장히, 어, 언덕 위에 집이 있어서, 어, 먼, 먼 바깥, 먼 바다까지 보이는 그러한, 아, 그 낙산사 뷰의, 아, 고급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입지에 대한 제 매력을 한번 살펴보니까 우선은 이 양양 강현면 답리는 어, 서울 양양 고속도로, 어, 고속도로 이용 시 약 두 시간 정도 하면은 충분하게, 에, 물건지까지 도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낙산사, 그리고 낙산 그 비치죠. 낙산 해수욕장 이 도보로 걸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또 산, 바다, 서핑, 등산, 에, 등등 이러한 그, 어, 공간들이 주변 생활권으로 다 이렇게 포진되어 있는데요. 자, 일단 설악산이 바로 지척에 있잖아요. 지척에 있고, 어, 아시다시피 이제 설악산이 한계령 쪽으로는 양양에서 올라가고, 미시령 쪽은, 어, 속초에서 올라가고, 그 다음에 진부령 쪽은, 에, 진부령 쪽은 이제 고성에서 올라갑니다. 이 양양에서 이제 한계령 쪽으로 또는 전봉산 지구로 가는 곳은 이 양양 쪽에서 이제 출발하기 때문에, 에, 그래서 산, 특히 설악산 view 나옵니다. 그 다음에 바다는 어, 이 동해안 그 낙산 비치부터 시작해 가지고 뭐 하조대 등등 굉장히 많죠. 그 다음에 서핑, 양양이 서핑의 어떤 천국입니다. 이 부분도, 어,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이 해변으로 해가지고 카페 또는 힐링 할 수 있는 그러한 어떤 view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양양은 또 국제공항이 있죠. 국제공항까지 십오 분이라서, 그리고 본 매물은 드론으로 촬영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영상은, 어, 보시다시피 그냥, 어, 드론을 띄우지 못한 상태에서 지도상의 위치와 토지의 모양 이런 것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양양은, 양양은 매물이 그, 어, 합리적인 금액이나 조건만 갖춰준다 하면 그 매물이 나오면 금방 거래가 돼버립니다. 이 정주 여건도 굉장히 우수한 마을이기 때문에 여기는 뭐 수도, 전기, 인터넷 등등 해가지고 모든 것이 잘 그, 어, 그 기반 시설들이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제 매물을 요약해 보면요. 그 A동, 그리고 B동, 자, A동과 B동, 그, 그 다음에 옆에 부지 따로 있는데요. 이 세 물건 위주로 설명드리고 총 매매 비용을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A동은 빨간 지붕인데요. 빨간 지붕, 어, 건축물 용도는 단독주택입니다. 아, 그리고 종류가 단독주택이고 금액은 오억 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물론 이제 별도 토지 그 진입로 지분이 있습니다만 그 부분은 일단은, 어, 별도로 하고, 일단 지붕은 빨간 지붕은 단독주택이 오억 원이고 대지 이백삼 평에 연면적 사십육 평입니다. 그 다음에 철근 콘크리트고 이 층 구조로 되어 있고 이천십팔 년 준공했습니다.
아, 동해 바다 조망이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만 굉장히, 아, 보여드린 부분도 있죠. 굉장히 조망이 좋고요. 그 다음에 넓은 거실과 방 세 개입니다. 그리고 외벽 두께가 일단 오십 센티미터로, 아, 마감이 고급, 고급 단열재 등등 방음 이런 부분이 굉장히 잘 됐기 때문에, 아, 마감이 그 약간 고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B동은 까만 지붕인데요. 이 또한 종류가 단독주택이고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아, 대지 면적이 백십 평에 연면적 오십사 평인데요. 어, 구조 및 마감이 A동과 비슷합니다. 동일하다고 뭐 보기는 좀 그렇고 A동과 비슷하고, 예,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부지 옆에 있는 소나무 있는 쪽이 부지인데요. 전원주택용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백구십오 평 정도 됩니다. 아, 매매 금액은 약 오억 구천만 원이고, 어, 토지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에 도로 접해 있고 바다 조망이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 평당 그 백이십만 원대인데요. 양양 시세에 대비해서 보면은 거의 뭐, 어, 비슷하거나 합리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양이 생각보다도 시세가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참고로 양양 그, 그, 어, 군청 있는 쪽에 가면은요, 평당 뭐 토지가 천에서 천오백만 원 하는 땅들도 많습니다. 그 다음에 자, 총매매 금액은 도로 지분 포함했을 경우에 십억 한 육천만 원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세의 경쟁력은 그 바다 조망 단독주택이, 야, 바다 조망이 나오는 쪽은 좀, 에, 상당히 비싸요. 비싸기 때문에, 아, 양양 내에서도 이렇게, 어, 희소성이 있고, 왜냐하면은 바다 쪽에 이렇게 그 뭐랄까 그, 그, 그 우리 그 바다에서 바람 같은 거라든지 이런 것들, 어, 막기 위해서 그런 그 나무들이 많이 심어놨는데, 에, 웬간한 그 도로가에 있는 집들이 바다 조망이 잘 안 나와요. 그리고 바닷가에 있는 집들만 바다 조망이 나오는데, 약간 이러한 주택들은 약간 그, 어, 바다하고 떨어져 있지만은 먼 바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은 좀 언덕 위에 산자락에 있는 주택들이 생각보다도, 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유사 입지의 매물들이 대체적으로 주택만으로 보면은 약 한 오억에서 한 팔억 정도의, 에, 지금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본매물은 주택 두 채하고 개발 가능한 부지, 에, 하나, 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십오억 육천만 원은 낙산비치 쪽에 그 안쪽에 뭐 보통 민박집 같은 경우도 바다 조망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래된 민박집 같은 경우도 십칠억, 십팔억씩 합니다. 아, 이 점 제가 혹시 필요하시면 제가, 에, 그런 그 물건지도 또 소개를 해 드릴 수 있습니다. 나는 바다에 한 뭐 이백 미터 정도, 백에서 한 이백 미터 더 떨어진 곳에 민박집 하나를, 어, 펜션 하나를 그 지금 그 단독주택, 그 단독주택으로 된 거죠. 그런 거를, 어, 지금 관심 있으시면 말씀하시면 제가 물건을 바로 제가 소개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그 서울 수도권에서 보면은 뭐 한 시간 뭐 오십 분 또는 두 시간 정도 하면 이 세컨하우스가 아, 내 집이 될 수 있고, 그리고 은퇴하거나 귀촌에서 뭐 두 가구 그 주말 생활형의 주택을 찾는 분한테 에, 저는 괜찮다고 생각 들고요. 그 다음에 게스트하우스라든지 힐링 숙소를 뭐 창업하고 싶은 분, 일단은 이런 그 게스트하우스라든지 힐링 숙소 이런 그 민박 펜션 이런 경우는 정말 진짜 그 입지 위치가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당연히 동해안, 동해안에 왔는데 바다가 조망이 안 되면 사실은 좀 물론 금액도 숙박료도 싸게 받아야 되겠지만은 찾는 사람도 그치가 많, 많지가 않아요. 단골이 되기도 좀 힘들고. 자, 그 다음에 그리고 이제 그 말씀드린 바가 집이 두 채이잖아요. 그리고 한 채 더 지을 수도 있으니까, 아, 나는 정말 진짜 집을 한 채 더 짓거나 관리사 정도 하나만 더 이제 더 짓고, 어, 그리고 이제 두 채는 임대를 놓는다 하더라도 저는 십오억 육천만 원이면 정말, 어, 어느 정도 한 번쯤 도전해보지, 도전해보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전원 생활을 하시면서 바닷가에 정말 여유자적하게, 아, 유유자적하게 정말 여유를 가지고 이렇게 힐링하면서 마음을 확 내려놓고 정말 이런 그 수익 사업도 할 수 있는 이런 투자처, 투자 물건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한 번쯤은 자, 잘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매물에 대한, 아, 문의, 그리고 혹시 매물을 접수하고 싶은 분들 같은 경우는요, 강남부동산 중개 공이 오사오에 구칠칠칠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오늘 매물은 이렇게 간단하게 핵심만 요약해서 말씀드리고, 상세한 내용은, 어, 좀 자료가 지금보다는 두 배 정도가 자료가 더, 어, 많습니다. 이러한 세세한, 아, 정말 진짜, 어, 제곱미터의 뭐 소수점 아래까지도 제가 상세하게 제공할 수 있으니까, 어, 전화 주시면 바로, 어, 제가 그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은 어쨌든 간에 두, 어, 주택 중에 한 채는 임대 중이고 한 채는, 어, 집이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방문을 하신다 하더라도, 어, 내부를 볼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어, 헛걸음 하시지 않고 내부까지 다 보실라 그러면 사전에 전화 주셔서 예약하시고 그리고, 어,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내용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하고 또 영상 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시 말씀드리지만 본 매물은 게스트하우스라든지, 예, 펜션, 어, 그리고 풀빌라 형태라든지 이런 숙박시설로 활용하게 되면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방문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의 그 건물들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빨간 지붕이라든지 까만 지붕이라든지 이런 보면은 최신 유행하는 트렌드의 그런 건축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매물 지도상에서 위치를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여기가, 아, 물건지는 여기입니다. 물건지가 여기고, 그 다음에 낙산사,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낙산 비치 해변이죠. 낙산 해변. 그 다음에 어, 지도상으로 보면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가게 되면 강령 방향이고, 위로 올라가게 되면, 어, 양양, 그 다음에 속초, 그 다음에 설악산 쪽이겠죠. 그리고 이제, 어, 바다까지의 거리가 물건지에서 보면은 바다 해변부터 보면은, 자, 여기까지가 딱 일 킬로미터 정도 나오네요. 일 킬로미터 정도. 그래서, 어, 일 킬로미터면은 사실은 뭐 거의 먼 바다라고도 보기도 그렇고, 아, 뭐 지척에 걸어갈 수도 있죠. 뭐 그 제가 봤을 때 걸어가게 되면은, 어, 한 십 분 정도, 십 한 뭐 넉넉 잡아가 십 한 오 분 정도, 뭐 자전거 타면은 한, 한 오 분 안에도 다 도착하겠죠. 자, 그 물건지는 전체적으로 위치가 이해가 되셨죠? 자, 토지의 모양도 한번 보겠습니다. 토지 모양을 보시면, 자, 매물 일 번, 매물 일 번 보시면은 오십일 다시 사 번이죠. 여기에 이렇게 보면은 토지의 모양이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오십일 다시 일 번지, 예, 오십일 다시 일 번지죠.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어, 산 삼십육 다시 사 번지. 자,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들어오는 진입로 별도 있죠. 진입로 있고, 자, 그 다음에 항공에서 항공사진을 한번 볼까요? 항공사진 보시면, 자, 집이 A동 빨간 지붕이 있고, 그 다음에 아마 지금 좀 흐릿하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보면 이렇게, 자, 이렇게 임야가 있고, 여기에, 아, 매물 일, 자, 일에 오십일 다시 사 번지에 여기에 일 번, 여기 매물 이 번, 이 번, 그 다음 매물 삼 번, 여기 이제 들어가는 진입로 이렇게 되겠죠. 여기 경계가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자, 토지 모양은 전체적으로 이해되시죠?
양양의 그 입지를 보면 동해안에서 보면은 강릉은 지금 굉장히 조금 이렇게 그, 어, 좀 낙후되고 있는 그런 부분이 없잖아 있는데요. 양양권은 정말 진짜 굉장히 활성화돼 있고 서울 양양 고속도로 그 완공되고 이후에 서울 양양 안에 한 두 시간 정도밖에 걸리지 않으니까 양양이 그냥 너무 핫합니다. 그리고 생활권도 보면은 뭐 낙산사라든지 낙산 해변, 뭐, 어, 여 주변에 서래 온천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유명 관광지가 굉장히 많잖아요. 양양 같은 경우는 설악산부터 시작해 가지고 주변에 뭐, 어, 절도 있고 계곡도 있고 속초도 또 바로 인접하고 있다 보니까 양양이 굉장히 핫하다는 거. 그리고 그 아무래도 양양 안에 보면 중심지에 보면은 여 실질적으로 거리가 한 십에서 한 십오 분 정도밖에 안 되는데요. 병원이라든지 마트라든지 카페 등 여러 가지 생활 편의 시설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양양의 기후가 생각보다도 온난한 동해안 날씨입니다. 눈도 그렇게 많이 오지 않고요. 생각보다도 습기도 좀 적습니다. 자, 그리고 매물을 다시 한번 이렇게 보면은 아까 빨간 지붕의 첫 번째 매물 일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고급스러운 컨셉의 지금 그 조망도 바닷가 쪽으로 앞에 있고요. 두 번째 매물도 어, 실질적으로 그 어, 바다 조망이 다 가능하지만 아, 이 층 공간의 뷰가 정말 좋았고요. 그 다음에 공간 활용도가 상당히 이 층이 좋습니다. 예, 넓고 거실도. 그 다음에 이제 그 별도의 그 토지 임야 같은 경우도 연계해서 이제 연접하게 이제 개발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 그 숙박이라든지 필요에 의해 가지고 바로 개발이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어, 그 모양이나 그 다음에 필요에 충족할 수 있도록 다 지금 현재 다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토목공사가 다 된 상태니까 걱정하시지 않고 바로 건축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매물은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상세한 내용은 별도로 전화 주시면 그 설명서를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